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벌써 사회 이 단원의 이 차시입니다. 가계와 가계와 기업이 하는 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아, 오늘은 조금 좀 이해가 필요한 수업이더라고요. 내용, 내용입니다. 잘 봐주세요. 아, 아, 제목은 여러분들 교과서는 팔십이 쪽이고요. 교과서 펴주세요. 팔십이 쪽이고 가계와 기업이 하는 일을 알아봅시다 합니다. 이 가계란 말은 이제 어, 가정이죠, 가정. 그죠? 자, 보세요. 자, 제목은 가계와 기업이 하는 일입니다. 그걸 알아보는 겁니다. 뭔가 이제 연관이 돼 있죠? 자, 부모님께서 일하시고 받는 돈. 우리가, 우리가 부모님께서 이제 일을 열심히 하시고 받는 돈이 있죠. 우리가 그 돈으로 여러분들 뭘 하죠? 일단은 맛있는, 그렇죠? 맛있는 음식을 먹죠. 또한 여러분들 학용품 같은 거, 그렇죠? 학용품, 가방, 신발, 옷, 뭐 그런 거 사죠. 또 뭐가 있을까요? 무엇이 있을까요? 또 여행, 그렇죠? 가족 여행을 간다거나 여러분들 책을 구입한다거나. 그래서 부모님께서 이제 이렇게 돈을 번 걸로 여러분들한테 많은 돈이 쓰이고 있습니다. 아, 학원비 같은 것도요. 자, 그러면은 가계란 무엇일까요? 가계. 가계란, 그렇죠? 아까 얘기했던 거죠. 자, 부모님께서 받은 돈으로 부모님들께서 이제 일을 하시고 일을 하시고 받은 돈. 우리 이걸 이제 임금이랍니다. 임금. 임금으로, 임금은 나라의 왕이 아니라 그냥 돈입니다. 돈으로, 임금으로 이제 여러분들한테 필요한 것들을 소비하는 거예요. 소비. 소비하는 생활을 한다. 생활, 어, 소비, <laughs> 소비를, 소비 생활을 한다. 그렇죠? 그걸 바로 우리는 가계라 합니다. 굉장히 중요하겠죠? 쉽게 말해서 가계는 우리의 그 경제의 가장 밑바탕이 되는 겁니다. 그렇죠? 모든 집이 다 그렇게 일을 하고 있으니까요. 자, 그러면 가장 기본적인 생산활동의 주체. 아, 그만 얘기했죠? 가계죠, 가계. 바로 이 가정경제가 바로 가계인데, 가계가 가장 우리나라의 가장 근본적인 경제를 이제 책임지고 있는 경제를 이제 뭐랄까 가장 구성하는 가장 기본 단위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기업이란 뭘까요? 기업. 기업이란 것은 일단은 어떤 일자리를 제공하죠. 그 다음에 판매 상품도 만들어서 상품을 이제 만들죠.
상품을 만들어서 그 다음에 그것을 판매도 하죠. 그래서 그걸 가지고 이제 이윤을 추구하죠. 이윤. 이윤이란 말은 뭐냐면은 그 쉽게 말해서 돈이에요, 돈. 그 회사를 움직일 수 있는 돈을 추구한다. 뭐 이윤이란 말, 또 아까 전에 보면 임금이란 말 다 같은 말인데 쓰는, 쓰는 그 방식에 따라 달라요. 상황에 따라서. 네, 계속하겠습니다. 자, 가계 구성원이 하는 일. 뭐 여러 가지 이제 가계 구성원들은 여러, 여러 사람들이 있죠. 가장 대표적인 것이 아빠가 있죠. 아빠 또는 엄마가 있는데, 아빠 같은 경우에는 보통 회사 다니죠. 회사. 회사 다니고, 또 엄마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식당에 일을 하시, 일을 하시거나 또 역시 또 회사에 다니시는 분도 있고, 뭐 공무원도 있고 여러 가지 직종이 있죠. 하지만 다 일은 다 똑같아요. 그렇죠? 다 똑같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기업이 하는 일. 자, 기업은 어떤 일을 할까요? 어떤 물건을, 상품을 이제, 이제 물건이죠, 물건. 물건을 이제 만드는 것, 상품 만들어서 또한 만든 것을 광고도 해야죠. 티비나 라디오 광고도 하고. 자, 서비스란 말이 있어요. 우리는 기업이 물건만 만든 것은 아닙니다. 그 물건을 잘 팔리기 위해서 여러 가지 에이에스 같은 거에 애프터 서비스도 해주고 해, 해가지고서 굉장히 그 기업 가치를 올리죠. 그것도 다 서비스에 속합니다. 그래서 꼭 물건만이 이제 파는 것은 아니다. 기업, 기업에서 파는 것은 여러 가지가 있다. 그렇죠? 그걸 알아줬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또 일자리도 제공해 주죠. 여기 보면은 이제 아버지나 어머니가, 엄마 아빠가 일하는 곳도 바로 기업에 해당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기업이 하는 일이 굉장히 중요하죠. 우리나라에서 경제에 가장 중요한 것도 기업입니다. 자, 기업은, 아, 여기 있네. 기업은 어떤 일을 하냐. 일자리를 창출하죠. 창출이란 맛을, 아, 창출이란 말은 이제 일자리를 만든다 그 말이죠. 만들, 만듦으로 해서 이제 엄마 아빠가 일을 해서 급여. 아, 또 비슷한 말이네요. 급여, 돈을 받는다 그 말이죠. 뭐 일한 만큼 돈을 받는다. 그래서 그걸 급여를 합니다. 참 여러 가지 참 말이 있네요. 하지만 다 똑같은 말입니다. 돈입니다. 돈. 자, 급여를 받아서 그 돈으로 가계에 제공이 되죠. 가, 가계. 가정경제에 이제 제공이 되는데, 이 가정경제에 제공된, 제공된 급여가 또 물건을 삼으로 해서 소비도 촉진이 돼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돌고 도는 거죠. 그렇죠? 이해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 어디서 이제 돌고 도냐 하면은 바로 가계와 기업이 만나는 곳, 바로 시장이죠. 시장. 시장에서 기업이 만든 이제 상품. 만약에 이제 우리가 음, 운동화를 이제 이렇게 아, 아, 오늘은 운동화 그리라고 하는데, 하여튼 구두를 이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기업에서. 구두를 만들었는데, 이 구두를 이제 시장에 가서 이제 팔아야겠죠. 판매를 해야겠죠. 판매를 하면은 가게에서 와서 나와서 시장에 가서 구두를 삽니다. 그렇죠? 바로 그런 의미가 있게 되겠죠. 네, 계속 가겠습니다. 자, 가계와 기업의 중요성. 야, 뭐 굉장히 중요하죠. 좀 더 이제 교과서도 이야기 나올 텐데 서로 도움을 주죠. 그죠? 이러면 이제 가계, 기업. 이제 가게에서 기업에 이제 일을 하고, 기업에서는 그 일한 만큼 급여, 돈을 주죠. 또한 기업에서 물건을, 물건을, 아, 물건이보다는 상품이 낫겠네요. 상품을 생산하면은 가게는 그 상품을 구입을 하죠. 구입. 바로 돈으로 구입을 합니다. 이게 서로 이제 돌고 도는 관계입니다. 없으면 안 되겠죠. 소비자고 생산자니까요. 자, 경제 활동의 주체가 되는 것. 우리나라, 나라 경제 활동. 어느 나라나 마찬가지입니다. 바로 가계와 기업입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에 교과서 팔십사 쪽을 설명해 볼게요. 여러분들 교과서 팔십사 쪽을 펴주세요. 네, 여러분들 교과서, 어, 팔십사 쪽을 한번 펴보세요. 여기에 아, 이런 그림이 나옵니다. 가장 오늘 시간을 가장 잘, 아이고, 이거 어디 갔나? 설명해 주는, 설명해 주는 바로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보시면요. 아, 여기 시장이 있고, 좀 더 화면을 키워줘 보고 싶은데, 키우면 자꾸 화면이 자꾸 끊기더란. 보겠습니다. 커져라. 자, 됐습니다. 자, 여기 이제 시장이죠, 시장. 시장은 기업과 가게가 만나는 장소예요. 어떻게 만나냐면은, 기업에서는 택배, 택배 같은 이제 차로 이제 물건을 이제 시장에 갖다 팔겠죠. 팔고서 기업에서는 그 돈을 이제 이윤, 그렇죠? 이윤을 추구하는 거죠. 이윤 추구죠. 그 다음 가게에서는 또 시장에서, 시장에서 자, 가게에서 이제 시장에 가서 이제 물건, 뭘 거를 막 사오죠. 그렇죠? 이, 바로 이 물건은 기업에서 만든 겁니다. 그리고서 돈을, 돈을 이제 지불해야죠, 시장에. 그렇죠? 지불하는 거죠.
그다음 그 밑에는 사실 요 그림하고 요 그림하고 이제 합쳐져야 돼요. 똑같은 내용입니다. 합쳐져야 되고, 자, 가계에서는 일자리를 통해서, 기업의 일자리를 통해서 이제 일을 열심히 하, 하겠죠. 엄마 아빠가 열심히 일하고, 또 임금, 또 돈을 받습니다. 임금, 임금을 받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 됐네요. 그러면 이제 기업에서는 일자리를 제공해주고 대신 일자리를 받, 받고 대신 이 돈을 지불하는 거죠. 이건 급여죠, 급여. 급여. 아, 필요하네요. 급여가 있고 여기서는 일자리를 일자리를 제공받습니다. 그런 형태입니다. 그러니까 바로 요것이 우리나라 그 경제의 가장 기본이 되겠죠. 자, 여러분들 오늘 배운 내용 어떻습니까? 약간 그 아까 전 시간에서는 굉장히 재밌는 얘기만 할 줄 알았는데 실제 수업이 시작되어 보니까 아, 여러분들 이해를 할 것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 경제 부분이. 그러니까 아, 이번 단원 스타트가 뭔가 이 경제에 대해서, 그죠? 경제 주체, 또 누가 주체가 되고 또 어떻게 그 돈의 흐름이 있는가에 대해서 여러분들 중에서도 이제 경제학, 경제학에 관심 있는 친구도 있을 텐데 이런 걸 알아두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우리나라가 돌아가는 그 경제가 어떤 식으로 돌아가고 있나. 가장 밑바탕이 된 것은 가계죠. 그 다음 단계는 이제 기업이고, 기업과 가, 가계의 관계에 대해서 나왔습니다. 그 가운데 시장이 껴있네요. 자, 여러분들 선생님과 같이 한번 이번 이 단원도 계속 열심히 잘 배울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열심히 하세요. 감사합니다.